안녕하십니까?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는 때때로 우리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 인간은 한없이 작아 보이지만 바로 그 절망의 순간 평범했던 사람들이 보여주는 용기와 희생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희망을 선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바로 그런 이야기, 이천이십사 년 우리 곁을 찾아온 감동 실화 데드라인입니다. 영화 데드라인은 단순한 재난영화의 틀을 넘어섭니다. 이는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그 현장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싸웠던 사람들의 뜨거운 드라마를 생생하게 담아낸 작품입니다. 우리 사회의 기반을 지탱하는 산업 현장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위기, 그리고 그 위기에 맞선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데드라인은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와 직업정신, 그리고 공동체의 의미를 되묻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화가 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 결말에 대한 어떠한 스포일러도 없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화 데드라인의 이야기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한반도를 강타했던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에서 시작됩니다. 힌남노는 기록적인 폭우와 강풍을 동반하며 전국에 걸쳐 막대한 피해를 남겼고, 특히 국가 기간 산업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포항의 한 제철소는 사상 초유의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이대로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태풍으로 인해 인근 하천인 냉천이 범람하면서 제철소의 핵심 시설들이 순식간에 침수되기 시작했습니다. 용광로 내부에 천오백 도에 달하는 쇳물이 식어 굳어버리거나 복잡한 설비들이 물에 잠겨 기능을 잃는다면 이는 단순히 한 기업의 피해를 넘어 국가 경제 전체에 막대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재앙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사십구 년 만에 제철소 전체 가동이 멈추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고 복구까지는 기약 없는 시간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영화 데드라인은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 침수되는 제철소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멈춰버린 심장을 다시 뛰게 하기 위해 사투를 벌였던 사람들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그 위험한 현장을 떠나지 않았을까요? 무엇이 그들을 그 자리에 서서 거대한 자연의 힘에 맞서게 했을까요? 영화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며 재난 속에서 피어난 인간의 위대한 드라마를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데드라인의 가장 큰 울림은 바로 사람과 그들의 직업정신에 대한 깊이 있는 조명입니다. 영화는 제철소 직원들이 자신들의 일터이자 삶의 터전, 그리고 국가산업의 근간을 지키기 위해 벌이는 필사적인 노력을 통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주어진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숙련된 기술과 오랜 경험, 그리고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끈끈한 동료애를 바탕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에 맞섰습니다. 침수되는 현장에서 핵심 설비를 보호하기 위해, 멈춰버린 용광로를 살리기 위해 그들은 자신의 안전은 뒤로 한 채 위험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영화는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인물들의 복잡한 내면을 섬세하게 포착합니다. 가족에 대한 걱정, 생명의 위협 앞에서 느끼는 두려움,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일에 대한 책임감과 동료들과 함께 반드시 이겨내겠다는 강한 의지, 이러한 감정들이 뒤섞이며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그들의 이야기에 몰입하게 됩니다. 특히 영화는 교양 피디라는 외부인의 시선을 통해 이 사건을 객관적으로 조망하며 현장 근무자들이 보여준 숭고한 직업정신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영웅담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 각자의 위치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내는 헌사와 같습니다. 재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책임을 다하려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분명 우리에게 큰 감동과 함께 나의 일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를 마련해줍니다. 데드라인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실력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하여 영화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배우 공승연님은 물론 박지일, 정석용, 홍서준, 유승목, 장혁진님 등 연기파 배우들이 총출동하여 각자의 캐릭터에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들은 극한의 재난 상황에 놓인 인물들의 복잡하고 현실적인 감정선을 설득력 있게 표현하며 관객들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용기를 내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으려는 인물들의 모습은 배우들의 진정성 있는 연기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히 실제 인물들을 모티브로 한 캐릭터들을 연기하며 보여주는 배우들의 깊이 있는 표현력은 영화 데드라인을 단순한 재현을 넘어선 감동적인 드라마로 완성시켰습니다. 권봉근 감독은 이 영화를 통해 대한민국 산업 현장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첫 상업영화를 선보이며 재난에 맞선 사람들의 위기 극복 과정을 생생하게 담아냈습니다. 제철소 내부의 모습이 보안상 외부 공개가 엄격히 제한됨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를 위해 최초로 촬영장을 제공받았다는 사실은 영화의 리얼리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영화 데드라인은 단순한 재난영화를 넘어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영웅들의 헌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측 불가능한 위기 앞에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고귀한 가치들, 즉 용기, 희생, 연대, 그리고 책임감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 영화는 우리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해낼 수 있는지 보여주며 우리 모두 안에 잠재된 가능성과 강인함을 발견하도록 격려합니다.